돈과 행복, 이 둘을 모두 가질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 살면서 한 번쯤은 꼭 해봤던 질문이죠. 오늘은 바로 그 복잡하고도 흥미로운 관계의 비밀 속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자, 오늘은 우리가 함께할 여정입니다. 먼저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을까? 이 근본적인 질문에서 시작해서요. 최신 연구들이 기존의 믿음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만족과 행복 사이의 결정적인 차이를 알아본 뒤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행복을 사는 5가지 소비 전략까지 핵심만 콕콕 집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섹션, 바로 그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돈으로 정말 행복을 살 수 있을까요? 사실 이 질문이 이렇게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돈에 대해서 참 이중적인 감정을 느끼기 때문인 것 같아요.
돈이 순수해야 할 무언가를 더럽힌다. 이 말 어떠세요? 좀 공감되시나요? 특히 우리의 열정이나 사명감처럼 아주 소중한 가치들을 돈과 연결지을 때 왠지 모를 불편함이 스멀스멀 올라오곤 하죠. 마치 돈이 끼어드는 순간 그 순수함이 흐려질 것만 같아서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돈이 더 나은 삶, 더 편안한 삶을 위한 필수 도구라고 말하는데 또 다른 한쪽에서는 돈이야말로 모든 문제의 근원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부자가 되면 오히려 귀찮은 일만 생긴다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니 돈이 있어야만 마음 편히 살 수 있다고 굳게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이 딱 갈리는데 과연 정답은 뭘까요? 정말 다행히도 과학자들이 이 질문을 수십 년 동안 파고들었습니다. 근데 진짜 재미있는 건요, 그 답이 계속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과거의 통념과 최신 연구, 무엇이 어떻게 다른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랫동안 거의 경제학의 정설처럼 받아들여졌던 게 바로 이 이스털링의 역설입니다. 1974년에 나온 이론인데요. 기본적인 욕구만 충족되면 그 이상 돈을 번다고 해서 더 행복해지지는 않는다는 거였죠. 하지만 최근 연구들이 이 오래된 믿음을 말 그대로 뒤집어 엎고 있습니다. 소득이 늘수록 행복도 계속해서 커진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들이 속속 등장한 겁니다.
자, 바로 이 그래프가 그 유명한 이스털린의 역설을 보여주는 겁니다. 보세요. 소득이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는 행복도가 가파르게 올라가죠. 하지만 그 지점을 딱 넘어서면 그때부턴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행복은 그대로 이렇게 평평해진다는 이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최신 데이터를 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180도 달라집니다. 스티븐슨과 울퍼스 같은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삶의 만족도는 소득과 함께 정말 꾸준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심지어 연소득이 50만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6억 원이 넘는 고소득층에서도 이 상승세가 꺾이지 않았어요. 와, 정말 놀라운 결과 아닌가요? 아니, 그럼 이 서로 다른 연구 결과를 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 미스터리를 풀 열쇠는 바로 행복이라는 단어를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하는 데 있습니다. 그건 바로 삶의 만족도와 일상의 행복감이에요.
일상의 행복감은 말 그대로 어제 내가 기분이 좋았나, 나빴나, 얼마나 웃었나 이런 순간의 감정에 가깝고요. 반면에 삶의 만족도는 뭐랄까 내 인생 전체를 쭉 돌아보면서 나 이 정도면 꽤 괜찮게 살고 있군 하고 내리는 종합평가 같은 거예요. 이 둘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바로 이 지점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게 그 유명한 카나먼과 디튼의 연구죠. 여기서 말하는 연봉 약 9,800만 원. 이게 바로 일상의 행복감. 그러니까 매일매일 느끼는 기분이 더 이상 좋아지지 않는 변곡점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삶 전체에 대한 만족도는 그 이후에도 소득과 함께 계속 쭉 올라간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소득이 늘면 인생 전체에 대한 만족도는 올라가는데 왜 매일매일 느끼는 기분은 제자리 걸음일까요? 도대체 우리가 뭘 놓치고 있는 걸까요? 이 마지막 퍼즐 조각은 대체 뭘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하버드대 연구자 데니얼 길버트가 정말 핵심을 꿰뚫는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다면 대체 왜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걸까? 와, 이 질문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찾아야 할 답의 열쇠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자들은 이론상 행복을 살 수 있는 돈이 충분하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가 막연히 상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매일매일 더 행복하지는 않을까요? 이 이상한 역설, 그 원인이 진짜 의외의 곳에 있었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핵심은 얼마나 버느냐가 아니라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 있었다는 것. 네, 맞아요. 문제는 돈 자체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소비 습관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돈을 써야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가 진짜 실전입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돈으로 행복을 사는 5가지 전략. 여러분의 지갑을 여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준비 되셨나요? 행복을 사는 5가지 과학적인 원칙입니다. 첫째, 물건 대신 경험을 사세요. 왜냐하면 멋진 가방이 주는 기쁨은 금방 익숙해지지만 친구들과 떠났던 여행의 추억은 평생 가잖아요. 둘째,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돈을 써보세요. 이게 우리 뇌에 아주 강력한 만족감을 주는 따뜻한 빛 효과라는 걸 만들어낸대요. 그리고 셋째, 한 방을 노리기보다 작은 즐거움을 여러 번 나누어 누리세요. 이게 행복에 무뎌지는 걸 막아주는 최고의 백신입니다. 네 번째 원칙, 이게 또 아주 흥미로운데요. 먼저 돈을 내고 나중에 즐겨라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여행을 예약하고 나서 실제로 떠나기 전까지 몇 주 동안 계속 설레잖아요? 그 여행을 상상하면서요. 이게 바로 공짜로 행복을 누리는 기대감의 힘이죠. 사실 요즘처럼 클릭 한 번이면 모든 걸 바로 얻는 시대에 우리는 이 소중한 기다림의 즐거움을 너무 쉽게 잃어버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다섯 번째 원칙, 바로 시간을 사라는 겁니다. 퓨 리서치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사람들이 부보다 시간을 압도적으로 무려 68%나 더 가치 있게 여긴다고 해요. 우리가 이렇게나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돈을 써서 시간을 확보하는 건 정말 현명한 투자 아닐까요? 하기 싫은 청소나 장보기 같은 일은 서비스에 맡기고 그 시간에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할 자유를 사는 거죠.
자, 그럼 오늘 내용 한번 쫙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만의 행복 소비 가이드입니다. 첫째, 소유보단 경험. 둘째, 나눔의 기쁨. 셋째, 즐거움은 잘게 쪼개서. 넷째, 기다림의 설렘을 즐길 것. 다섯째, 돈으로 시간을 살 것. 딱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돈은 이전보다 훨씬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겁니다.
돈과 행복에 대한 낡고 막연한 생각은 이제 그만. 오늘 우리는 돈을 그냥 돈이 아니라 행복을 만드는 도구로 바꾸는 아주 구체적인 사용설명서를 함께 읽어봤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자, 이제 당신은 당신의 돈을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